안녕하세요. 생기가득한방병원 엄지환 원장입니다. 요즘 준비 운동 없이 고강도 운동을 하다가 허리와 관절을 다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특히 벌크업을 위해 무리하게 헬스를 하시다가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럴 때 한방 추나 치료가 큰 도움이 됩니다. 추나 치료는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. 척추 배열, 관절 불균형, 긴장된 근육을 손으로 직접 진단하고 강력한 자극을 가해 교정하는 치료법입니다. 각 근육의 기능적 문제를 정확히 짚어내고 환자의 체질에 맞는 한약과 약침을 병행하면 통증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요통, 관절통은 물론이고 두통, 어지럼증, 불면증, 생리통, 턱관절 질환, 심지어 소화불량까지 치료 가능합니다. 특히 반복적인 자세나 동작으로 인한 직업성 통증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. 운동 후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양방, 한방 통합치료로 삶의 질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. 생기가득한방병원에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